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시죠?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러한 정체성, 스스로를 규정하는 정체성에 모두 동의하실 것입니다. 근데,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내가 스스로 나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내가 생각하는 정체성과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타인이 나를 보는 정체성 혹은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그 모습은요, 약간의 차이가 있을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실은 약간의 차이가 아니라 아주 큰 괴리가 있을 때도 있다는 말이죠. 나는 나를 굉장히 참다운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지만 내 삶을 곁에서 지켜보는 사람이나 마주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때도 의외로 슬프게도 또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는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조금 더 그 본 모습을 회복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고요. 그래서 어, 오늘 이 본문에는 발락이라고 하는 모압의 왕과 발람이라고 하는 점쟁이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두 사람의 이방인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보기를 원합니다. 그 두 가지 질문, 첫 번째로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발락 왕이 우리에게 보여줬었던 모습을 통해서 던질 수 있는 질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무엇으로 선택하는가? 그러니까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선택하며 살고 있는가? 점쟁이 발람을 보면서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다면은요, 내가, 내가 생각하는 나의 정체성대로 실제로도 삶을 살아내고 있을까? 이것을 한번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모압왕 발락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이 발락은요, 두려워했었습니다. 무엇을 두려워했는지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오늘 본문 이십이 장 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아멘. 여기서 이제 모압이 두려워했다라는 말은요, 모압의 왕인 발람이, 발락, 이거 헷갈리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기역 받침이 왕이에요. 발락. 발락이 두려워했다라는 말과 같지요. 이 사람이 무엇을 두려워했냐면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많은 수 때문에 심각하게 두려워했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려워했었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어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었던 이스라엘의 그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보면서 두려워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청년, 국방부, 군대 숫자가 육십만 명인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이 시대의 육십만 군대라는 것은요, 정말로 어마어마한 병력이라는 것이죠. 두려워할 만합니다. 근데 모압왕이 두려워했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많은 수였지만, 하지만 실제로 진짜로 두려웠던 것은 무엇일까요? 육십만 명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을 전쟁에서 이기고 지게 하는 승패는 누구에게 달려있죠?
하나님이었습니다. 진짜 두려워할 건 바로 이거였죠. 그들이 육십만 명이든 육백만 명이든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들과 하나님이 지금 함께 계신가 아닌가, 이게 두려워할 거라는 거죠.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지 똑바로 몰랐었다라는 것입니다. 발람은요, 이 이방인의 모습이죠. 눈에 보이는 수와 강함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지금 얼마나 힘이 센가, 그가 얼마나 돈이 많은가, 그가 인기와 세력은 또 얼마나 많고 그의 사회적 위치는 또 얼마나 높은가, 이런 눈에 보이는 수가 많음, 세상적 기준의 강함, 이것들을 두려워합니다. 물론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안 되죠. 무시하면 안 되는 거죠. 그것이 얼마나 강한지를 우리가 객관적으로는 파악을 하긴 해야겠지요. 근데 그것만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그게 제일 두렵습니다. 정작 그와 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인지는, 지금 그가 하고 있는 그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지는, 이런 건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든 안 계시든 이런 거는 생각하거나 음, 두려워하거나 고려할 대상이 아니라 지금 그 사람이 얼마나 수가 많고 힘이 강한가, 이런 보이는 것에만 우리의 기준을 두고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신경 쓰지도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지 안 계신지, 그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고 있는 건지 아닌 것인지 이것은 신경 쓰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이게 바로 발람의 모습이었고, 발람이 아니라 발락, 예, 발락의 모습이었고, 그리고 이게 이방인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도 그럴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어떤 두려운 상황을 직면할 때가 많거든요. 피하고 싶은 상황을 직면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때 그 두려워하는 이유가 여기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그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이것보다도 이 사람이 너무 강하기 때문이고 나와 대척하고 있는 지점에 있는 그 누군가의 세력이 너무 강하고 힘이 강하고 의지가 높고 돈이 많고 이와 같은 것 때문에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발람이 두려워하던, 아, 죄송합니다. 저, 제가 먼저 헷갈리네요. 발락, 발락이요. 이제 이게 등장 순서대로 기억하시면 돼요. 발락, 기역 받침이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점쟁이가 미음이죠. 발람. 네, 발락이 두려워하던 것이었어요. 이방인이 두려워하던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이방인이 두려워하던 것과 똑같이 두려워하는 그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려야겠지요. 이것을 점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게 지금 내가 진짜로 그리스도인처럼 살아가고 있는가 아닌가? 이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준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보다 두려워하는 것은 없는가? 이것을 우리에게는 항상 스스로 자문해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스스로 던져야 두 번째 질문, 그것은 이제 점쟁이 발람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이 점쟁이 발람이 누구인가, 이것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아멘. 그가 사신을 브올에 있는 발람에게 보냈다. 그래서 그를 데려오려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는 발락 왕이죠. 모압의 왕이 브올에 있는 발람에게 사신을 보냈다고 합니다. 모압 그리고 브올이라는 지역에 속해 있었던 아람이라는 나라거든요. 여기에는 거의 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걸어가면 삼, 삼, 삼 개월 정도 걸리는 그런 거리였다고 해요. 그 멀리까지 사람을 보내서 초빙할 정도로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당대의 유명한 점쟁이였다라는 것이죠. 근데 한번 거절을 해요. 이 사람이 유명하고 또 유능한 점쟁이였기 때문에 기도를 해봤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도 가지 말아라, 그러면 안 된다 알려주신 거죠. 그래서 돌려보냈는데 그 다음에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다시 한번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십이 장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아멘. 한 번 더 보낸 거예요. 이미 완강하게 거절한 사람에게 다시 한번 그 삼 개월 길을 사절단을 보냈는데 더 높은 고관들을 보내면서 내가 그대를 높이 여길 것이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들어줄 거다. 그러니까 한번 오기만 해라. 와서 한마디만 해라. 저주 한 번만 해줘라. 이렇게 말할 정도로요. 당대에 널리 알려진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점쟁이긴 점쟁이였는데 이 사람은요, 여호와를 또 알긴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같이 말씀을 읽어볼게요. 민수기 이십이 장 팔 절입니다. 시작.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아멘. 당대 최고의 점쟁이였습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람 민족이었거든요. 이방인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저 애굽에서 나온 히브리 민족을 저주해달라고 하니까, 아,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그들이 섬기는 사람이 누군지는 알고 있지, 여호와. 그래, 그에게 가서 내가 물어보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사람은 여호와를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여호와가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가진 신인지도 또한 파악하고 있었음이 그에게 한번 물어보고 결정할 거야 라고 하는 이 사람의 태도에서, 하나님은 믿지도 않는 사람인데 일단 물어보겠다라고 하는 그 태도에서 드러나죠. 아마도 이십일 장에서 기록되어 있었던 이스라엘의 그 굉장한 승리의 기록이 근방에 있던 여러 나라에 퍼져나갔기 때문에 이 사람도 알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유능한 점쟁이였으니까 그 전부터도 파악하고 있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점쟁이였지만 하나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어, 완전히는 몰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는 사람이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발락의 사절단이 와서 저 이스라엘 저주 의뢰를 했을 때 덜컥 결정하지 않고 여호와께 먼저 물었습니다. 그렇게 밤에 기도하던 점쟁이 발람에게 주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가지도 말아라. 그리고 저주하지도 말아라. 왜냐하면 그들은 내게 복을 받은 백성들이기 때문이다. 분명히 당신의 뜻을 밝히셨습니다. 가지 말아라. 저주하지도 말아라. 이보다 더 뭐 명확하게 말씀하실 수가 있나요? 그래서 발람도 사절단에게 거절하죠. 안 되겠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갈 수가 없다라고 했더니 이 사람들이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근데 또다시 왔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게 바로 세상이 우리에게 하는 행동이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뜻을 알고 듣고 그대로 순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유혹을 거절했어요. 근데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광야에 일부러 시험 받으러 가셨을 때 사탄의 그 세 가지 시험을 이겨내시고 나서 기록되었던 말씀, 사탄이 잠시 떠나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요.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유혹한다는 것이죠. 더 높은, 더 귀한 강도의 그 유혹을요, 우리에게 가지고 온다는 것입니다. 발라, 발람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언제나 세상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을 순순히 놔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하잖아요. 이십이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압왕 발락이 이렇게 했습니다. 시작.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아멘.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서 이 사람에게 더 매혹적인 제안을 하는 것이죠. 아주 어마어마한 큰 거래를 제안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에 대한 발람의 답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시작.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아멘.
십팔 절에서 발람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가 없다. 이것만 보면은 와, 세상에 이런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있나, 이 사람 이방인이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인가, 회심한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십구 절을 한번 보세요. 그렇게 말은요 굉장히 뻔지르르하게 했습니다. 내가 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가 없어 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미 분명하게 전에 왔을 때 말씀해 주셨었잖아요. 근데 십구 절에서 어떤 말을 하냐면 일단 유숙해봐라. 의외의 말이죠. 그러니까 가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어. 그러니까 가라고 해야 되는데 어길 수 없지만 일단 유숙해봐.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더 하실는지 내가 알아보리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점쟁이 발람이 생각했었던 주님이 더 하실 수도 있겠다 라고 기대했었던 말은 무엇일까요? 저 어마어마한 모압의 왕이 약속한 그 대우와 보상들, 이것들을 받으러 가라. 이것을 기대한 거죠. 아니, 사실은 이게 기대한 것쯤에서 그친 게 아니라요, 이 마음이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어, 가고 싶다. 아, 갈 거다. 그런 마음이 정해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다시 한번 기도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한 기도죠? 내가 분명히 못 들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럼 순종할게요. 이런 기도일까요? 아니요. 이미 마음을 정했습니다. 이미 마음을 정하고 이 사람은 지금 발락 왕이 약속한 그 어마어마한 세상의 부귀, 이것과 주님이 이미 자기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요, 같은 저울에 올려놓고 있는 거예요. 같은 저울에요. 동일선상에 있는 비슷한 수준의 가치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같은 저울에 올렸는데 그 발락이 약속한 세상의 가치가 오히려 더 무겁다는 거예요. 마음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그 마음이 기울어지, 기울어지고 있는 그 무게추 쪽으로 세상의 그 부귀가 하나님의 뜻보다 더 무겁고 귀하다, 이런 선택의 방향으로요, 하나님한테 지금 허락해달라 라는 뜻으로 이 사람들에게 하룻밤 더 유숙해라, 내가 그렇게 기도해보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히 입술로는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수 없다. 하지만 실제로 마음 먹고 행동하는 것은 세상의 부귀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귀하다, 나는 이게 더 좋다 라는 것이죠. 주님이 분명히 뜻을 밝히셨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밤 동안 기도해보겠다라고 하는 것은요, 심하게 말하면은요, 여호와의 뜻을 한번 내가 뒤집어 보겠다라는 것이죠. 그것보다 더 심하게 말하면은 여호와의 뜻은 이미 분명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라라고 하는 그 여호와의 뜻과 대척되는 지점에 있는 그 기도의, 기도를 내가 한번 힘써보겠다. 여호와를 대적하겠다. 여기까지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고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실상은 여호와의 선지자라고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없는 모습이 바로 이 점쟁이 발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라는 고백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은 아, 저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였을 수도 있겠다 착각할 수 있는 발람에 대해서요, 이렇게 명확하게 규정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아멘. 분명히 규정하세요. 이 사람은 선지자도 무엇도 아니다. 그냥 점술가다. 점쟁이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버지의 심판의 대상인 그 가나안 민족들을 진멸하는 성전 중에서 이 사람도 같이 진멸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인이고 점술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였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분명한데도 자꾸만 그 하나님의 뜻을 한번 뒤집어 보겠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귀한 것이죠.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과 비견된 만큼 귀한 것들이 이 발람에게는 있었어요. 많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울질하는 거예요. 무엇이 더 지금 이 순간 무거운 것인가. 그 제시하는 부귀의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저울추는 한쪽으로 계속 기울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어길 수 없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항상 어기게 되는 거죠. 발락이 약속한 그 세상의 부귀, 명예 이런 것들 때문에 말입니다. 이게 지금 누구의 모습이죠? 점쟁이 발람의 모습이요. 점쟁이 발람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이게 이방인의 모습이었어요. 이미 마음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이십 절에서 주님은 더 이상 이 발람에게 같은 말씀으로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가라 라고 하시는 거죠. 뒤집지 않을 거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주님은 그 발람에게 내일 또 놀라운 일들을 벌여주시면서 네가 하는 일이 잘못된 거야 라고 경고를 해주시긴 하잖아요. 결코 주님이 이것을 허락하셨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 그게 맞는 일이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점쟁이 발람의 모습, 주님의 말씀과 다른 것들을 동일한 가치관, 어, 동일한 저울에 올려놓고 그리고 언제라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벼이 여길 수 있는 이 모습, 이 가치관이 바로 발람의 가치관이었고 이것은 이방인의 가치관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방인 발락 왕과 같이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두려워할 때가 많듯이 점쟁이 이방인 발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상황마다 순간마다 선택의 때마다 다 자꾸 다른 어떤 가치들과 동일한 저울에 올려놓고 어느 것이 더 무거운가 재고 있는 경우가 참 많지는 않은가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여호와 내 하나님이라고 언제나 말은 잘하지만 그 저울추에 같은 것들을, 비슷한 가치에 있는 것들을 너무나 많이 올려놓고 있으면서 저울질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다른 것들을 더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그건 이방인들의 모습이야 라고요. 그리고 너희는 이방인이 아니다. 주님이 여기 성경에서 이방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저 지역적인 위치의 이방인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잖아요. 이것은 이 땅에서의 지리적 개념에 국한된 게 아니라 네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냐 아니냐, 이것을 주님은 물어보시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방인이라는 이 명제를 통해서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라고요. 그리고 오늘 발람에게 한번 보여주셨던 그 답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어떤 사람들인가, 이거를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너희는 그 길을 따라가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셨던 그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고요. 그 전에 먼저 우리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결코 이방인처럼 살면 안 되는 너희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들이 발람의 길을 따르고 있다. 그것은 미친 행동이다. 그 길을 따라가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가라는 것은요, 지금 우리가 어떤 가치관, 무엇으로 선택하고 있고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 보면 나온다라는 것이죠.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여기 민수기에서 한 번 등장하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고요. 아까 우리가 읽었듯이 여호수아에도 그렇고요, 신약의 여러 성경에도 계속 등장합니다. 어떻게 등장하냐면 이 길을 가지 말아라 라는 사람으로요, 반면교사로 등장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두 가지 질문을 너희에게 던질 때에 너희가 지금 발람의 길을 걷고 있는지 아닌지 그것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주님은 이 발람의 길을 경계하라고 하시면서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거기 너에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이것이 너에게 책망할 두, 두어 가지 내용이다. 즉 우리가 어떤 길을 가고 있는가, 어떤 교훈을 따르고 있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이방인이 발람의 교훈을, 발락의 길을 따라갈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두 사람의 두 사람의 이방인을 통하여서 항상 그 질문 두 가지를 우리에게 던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고 지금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있는가? 내 가치관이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선택을 해야 된다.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발람에게 주님이 이렇게 대답하시면서 너희는 이런 백성이야 라고 규정해 주셨어요. 오늘 본문 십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라. 아멘. 그들, 하나님의 백성, 즉 우리, 우리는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어떤 복을 받은 사람들일까요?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미 처음부터 약속하셨던 그 복이죠. 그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멘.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너를 창대하게 할 것인데 너는 그냥 복이 되라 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어떤 뜻인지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우리가 바로 이런 복받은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발락과 발람 같은 이방인의 옷을요, 우리 온전히 벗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지금 우리가 어떤 교훈과 어떤 길을 따르고 있는지를 증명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교훈을 따르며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